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김치입니다. 닭고기 시즌인데 왜 뜬금포로 김치가 나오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닭육수를 이용해서 아주 시원한 맛으로 김치를 담그는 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끔은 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거는 겉절이처럼 먹는 게 아니고 익어야 맛있습니다. 아무래도 닭육수로 했기 때문에 나중에 요리할 때 한결 더 업그레이드된 맛으로 김치 요리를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아니 확신을 합니다. 일단 맛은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지금 잘라져 있지만 포기김치입니다. 포기김치 하는 거는 배추 절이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포기김치로 하지 않으시고 그냥 이런 식으로 배추를 잘라서 절여가지고 하셔도 맛은 거의 뭐 다를 거 없이 똑같을 것입니다. 저도 배추 절여서 다시 하라 그러면 안 할 거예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바로 배추를 손질하는 것이겠죠. 겉에 있는 파란 색깔 이파리를 지저분한 것들을 다 벗겨줍니다. 그렇다고 멀쩡한데도 굳이 벗겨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얗게 나올 때까지 할 거면 차라리 알배추를 사 쓰는 게 낫겠죠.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 배추를 가를 때 뒤집어서 이 부분에다 칼을 넣는데, 칼을 이렇게 넣으시고 끝까지 가서 배추를 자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칼이 딱 꽂히는 정도 빼고, 사이즈에 따라서 뭐 육 등분을 하셔도 되고 저는 사 등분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칼을 꽂히는 데까지만 넣어서 십자를 만드시고요. 칼을 그냥 오른쪽으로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뜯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칼로 잘랐을 때는 여기 있는 부스러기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그런 것들이 이렇게 찢어지니까 거의 안 생기는 거죠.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배추를 절일 때 지금 이게 배추가 속이 그렇게까지 알차지 않아서 잘 절여질 것 같은데요. 문제는 항상 여기죠. 여기는 칼로 하얀 부분 밑에 절반 이상에서 그냥 칼을 한번 넣어줍니다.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벌리는데 그냥 여기가 이렇게 살짝 벌어질 정도만 이렇게 갈라줍니다. 그냥. 당연히 뜯으시면 안 되죠. 이렇게 해놓으시면 조금 더 이 부분이 잘 절여지는 효과는 있어요. 근데 지금 제 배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배추를 다 마무리를 하고 다음 작업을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모든 것이. 겉에 있는 파란 부분이 크게 지저분하지 않다면 이렇게 모아두시고, 이것도 그냥 절일 때 소금물에 같이 담가줄 겁니다. 이것도 나름대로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깨끗하면 버리지 마시고 남겨두시고요. 절이실 때는 물 열 개와 소금 영 점 오, 설탕 영 점 오, 총 물과 이 가루류들이 비율이 십 대 일이 되는 거죠. 절일 때 설탕을 사용해서 절였다 그래서 그렇게 달아지지 않고요. 잘 절여지는 그런 느낌만 나고 설탕의 그 단맛이 이 안으로 쑥쑥 들어가거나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해본 거는 그게 맞습니다. 설탕이 절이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소금보다 간을 맞추거나 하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유리하고요. 요거를 그대로 물에 잠길 정도로만 딱 해서 물에다 담가 놓겠습니다. 소금물에 넣었다 빼서 소금 얹고 뭐 그런 거 안 하고요. 그냥 담가서 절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통에다가 담그느냐 뭐 싱크대에다 하느냐 이런 게 차이가 있겠죠. 물의 양을 정확하게 말씀드리진 못하지만 비율, 비율은 그렇게 하시면 될 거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바로 가서 절여갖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김치 소스 만들 때요, 저는 이왕 하는 거 무 백오십 그램과 대파 백 그램입니다. 갈릴 정도로 그냥 썰어서 넣어줬습니다. 여기다 정말 얘가 갈릴 정도로만 저는 일단 물을 사 테이블스푼만 넣겠습니다. 사 테이블스푼을 넣고 가볍게 갈아줍니다. 가볍게 갈리는 것 같지 않아서 사 테이블만 딱 더 넣겠습니다. 확실히 물을 조금 더 넣었더니 한결 경쾌하게 갈리네요. 지금 이거 갈 때 물의 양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갈릴 정도로만 넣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소스를 만들기 전에 이 찹쌀풀을 먼저 조금 써줍시다. 물 두 컵을 넣고요. 차가운 물인 상태에서 이 찹쌀가루를 이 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잃어버린 테이블스푼을 찾았습니다. 찹쌀가루 봉지 안에 들어가 있을 줄은 꿈도 못 꿨는데 제가 하는 게 다 그렇죠. 근데 어쨌든 찾으니까 마치 집 나갔던 강아지가 돌아온 것처럼 너무 기쁘네요. 그리고 찬물에서부터 집어넣으시고 풀어주셔야 됩니다. 찬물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거품기로 잘 저으면서 끓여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걸로 뭐 후라이팬, 뭐 코팅팬인데 까지지 않느냐 어쩌나 뭐 이런 사람들 있으시면 이 정도로는 안 까져요. 그렇게 허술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기술이 없지도 않습니다. 젓는 동안 어차피 말 많은 방송이니까 이 찹쌀풀을 쓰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색깔인 것 같아요. 찹쌀풀을 넣은 소스와 그렇지 않은 소스는 빛깔이 다릅니다. 찹쌀풀을 넣으면 굉장히 빛깔이 고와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좀 익는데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찹쌀풀을 넣었을 때는 조금 더 빨리 익는 것 같은 느낌? 이건 그냥 느낌일 수도 있는데 어쩌면 풀을 넣음으로써 간이 약해져서 더 빨리 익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요. 확실한 건 빛깔의 차이는 엄청나다는 거죠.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끓어오릅니다. 저는 차가운 물부터 시작한 건데 한 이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끓어오르면 그냥 바로 끄지 마시고 조금 더 끓여주셔야 돼요. 대략 한 삼십 초 정도만 끓이겠습니다. 그래서 거품이 가운데도 막 짜글짜글짜글짜글 잘 올라오게끔. 풀과 물의 비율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컵에 일 테이블스푼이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요새도 김치를 이렇게 만들어 먹는 집이 많을까요? 저도 사 먹는데. 자, 이 정도 끓었으면 보이시겠지만 팍팍팍팍팍팍 끓었으면 불을 꺼주고 이걸 식혀줍니다. 냉장고에 들어간 것처럼 아주 차갑게 식힐 필요는 없어요. 그 대신 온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밖에서 잘 식혀줍니다.
소스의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오늘은 아예 처음부터 자수를 하고 하겠습니다. 그냥 평범한 새우젓이에요. 한 컵을 넣겠습니다. 액젓입니다. 까나리 액젓을 사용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한 컵입니다. 양념에는 소금을 넣지 않을 것입니다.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만큼은 국내산 태양초를 사용했습니다. 고춧가루 두 컵입니다. 두 컵.
뒤에 보이시는 이 빨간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편집이 잘못된 것입니다. 레시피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까 갈아두었던 파와 무입니다. 한 컵 사 테이블스푼입니다. 한 컵과 사 테이블스푼. 다진 마늘입니다. 마늘 한 컵입니다. 아까 만들어두었던 찹쌀풀입니다. 저랑 동일하게 하셨다면 다 넣으시면 됩니다. 한 컵과 사 테이블스푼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이렇게요. 생강입니다. 아까 전에 대파랑 같이 갈려고 했는데 아시죠? 까먹었습니다. 지금 바로 넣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생강도 갈릴 정도만 물을 넣겠습니다. 어째 안 까먹는다 싶었습니다. 생강입니다. 사 테이블스푼 조금 넘어요. 한 오 테이블스푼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물 때문에 그렇죠. 여기에 닭육수입니다. 닭육수 저희 끓였죠? 그 닭육수를 여섯 컵을 넣어줍니다. 여섯 컵 넣어주고 뉴슈가입니다. 뉴슈가는 단맛을 좀 내줄 건데 설탕으로 안 하고 뉴슈가로 하겠습니다. 근데 당도는 여러분들이 좀 조절을 하세요. 이 단맛에 대한 취향이 너무 달라가지고 제가 어떻게 딱 말씀드리기가 좀 그러니까 뉴슈가를 저는 일단 일 티스푼의 뉴슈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재료이 바로 이 마법의 백색가루입니다. 안 넣으셔도 되는데 안 넣으셔도 굉장히 맛이 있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사람들한테, 지인들 말고요, 불특정 다수들한테 먹여보면은 이게 좀 들어간 게 더 맛있다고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넣었다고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뭐 그런 거죠. 스킵하셔도 상관없지만 저는 일단 하던 대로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잘 저어주겠습니다.
제가 지금 찍어 먹어봤는데 단맛이 살짝 덜한 것 같아요. 단맛을 조금만 더 올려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맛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뉴슈가를 일 티스푼만 더 넣겠습니다. 총 이 티스푼인 거죠. 웬만하면 조심조심해서 쓰지 않는데 뉴슈가나 이런 것들은 되게 조심해서 써야 돼요. 아주 소량으로도 그 단맛이 굉장히 훅훅 변하기 때문에 달콤한 맛이 살짝 느껴지고 감칠맛이랑 매콤하면서 뭐 짜죠. 제가 예전에 보쌈이나 이런 데서 알려드렸던 겉절이 레시피 그런 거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이게 이렇게 좀 묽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좀 편하게 비빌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두고 익혀서 먹는 그런 김치를 하고 있습니다. 겉절이 같은 게 궁금하시고 그렇게 하실 거는 제 보쌈편 같은 데 나와 있는 거로 하시면은 간단하게 한 끼 뚝딱 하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참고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무채입니다. 채칼로 이렇게 얇게 그냥 밀었습니다. 무 칠백 그램입니다. 이거를 그리고 바로 무치시면 안 되고 고춧가루가 어느 정도 물 먹고 불어날 수 있을 정도로 좀 기다려 주셔야 되겠죠. 그 기다리는 시간은 이 무가 좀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그때까지 두시면 됩니다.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홍갓인데요. 이따가 김치 할 때 따로 절이지 않을 거예요. 절이지 않고 김치에다가 조금만 넣어가지고 같이 넣어놨다가 나중에 먹을 것입니다. 저는 그냥 보여드리려고 배추를 꺼내왔습니다. 시간은 지금 네 시간이 지났고요. 이런 속 부분 이런 데는 잘 절여졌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안쪽에 줄기 같은데 여기 살짝 좀 덜 절여졌는데 이게 집집마다 컨디션이 좀 다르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배추가 잘 절여졌으면 씻을 때 물을 받아놓은 상태에서 물을 틀어놓고 구석구석 잘 씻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배추를 처음에 씻고 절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배추를 좀 깨끗하게 씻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을 받아놓은 상태에서 푹푹푹푹 담가가면서 씻는 게 가장 좋고요. 간은 씻은 다음에 한번 이렇게 꽁다리 같은 데 따서 드셔보세요. 저는 지금 씻지 않은 상태에서 먹었는데 그렇게 짜지 않아서 그냥 푹푹푹 담가서 그냥 가볍게 씻으면 될 것 같습니다. 씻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소쿠리나 이런 데다가 물기를 빠지게끔 놓고 최소 한 시간 정도는 물기를 잘 빼주세요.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것까지 해서 오겠습니다. 도저히 그건 찍을 수가 없네요. 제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어수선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제 마음도 같이 어수선해졌습니다. 배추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절여졌고요. 갓입니다. 깨끗이 닦아갖고 자르지도 않았어요. 홍갓이에요. 이거를 같이 좀 넣어줄 거예요. 이건 옵션입니다. 옵션. 이런 통에다가 비닐을 하나 넣어놨는데요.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김장용 비닐봉지예요. 여기다 넣고 하면은 아무래도 국물 같은 것들도 서로 더 잘 엉기는 것도 있고 이따가 이렇게 묶을 거거든요. 그리고 일단 통에 냄새가 배지 않는다는 거, 뭐 그런 것들 여러 가지 장점이 있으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하나씩 사서 쓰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소스를 살짝 저어주시고 이 통에다가 그 양념을 이렇게 해서 하나를 먼저 바닥에 깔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갓을, 갓은 한 단입니다. 한 단. 밑에다가 어느 정도 조금 깔아줘요. 뭐 잘 묻어야 되고 뭐 이럴 필요 없거든요. 깔아주시고 이제 배추입니다. 오늘 사용한 배추의 양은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배추 세 개인데요. 손질하고 나면은 확실히 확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이거는 좀 뻑뻑하고 그런 게 아니고 물기 때문에 정말로 사이사이 덜어서 그냥 잘 묻혀주시면 돼요. 특히 요 안쪽에 이 구석 쪽에다가 잘 넣어서 묻혀주시면 됩니다. 이파리 쪽은 그냥 쭉쭉 문질러 주시면 되고요. 고춧가루 묻게끔.
지금 배추가 이 맨 끝에가 지금 사실 조금 덜 절여졌어요. 근데도 제가 왜 강행군을 하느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조금 힘들어서 그냥 제가 바로바로 빨리빨리 먹을 거니까 좀 이렇게 했습니다만, 배추를 확실히 절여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게 싫다, 도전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어요. 요새는 절임 배추를 굉장히 많이 팔고요. 가격도 생배추보다 저렴하고요. 절임 배추를 해서 써버리면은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소스만 만들면 됩니다. 절임 배추를 사용하는 거를 아주 강력하게 권장을 합니다. 강력하게. 나 김치예요 하는 색깔이 날 정도로 이렇게 잘 묻혀주시고요. 이파리로 이렇게 한번 싸줍니다. 그냥 이런 느낌으로 겉을 한번 싸서 통에다가 잘 담아주겠습니다. 저걸 하는 느낌은 나중에 꺼내 먹을 때 파란 게 쌓여있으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다 묻혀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통하고 이만큼이 나왔는데요. 바람이 안쪽에 너무 없어버리면 이게 익으면서 부풀어가지고 뚜껑이 열리거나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저는 어차피 늘 통도 없어가지고 지금 현재 요대로 그냥 요거는 익혀보고요. 이거는 통에 넣겠습니다. 바람을 너무 쭉 다 빼지는 마시고 살짝만 남겨놓고 이렇게 해서 그냥 뚜껑을 저는 아예 막아버리겠습니다.
이만큼이 완성이 됐는데요. 소스는 다 사용했습니다. 닭육수를 사용한 김치잖아요. 좀 시원한 맛, 그런 맛을 좀 더 원해가지고 국물이 좀 많은 스타일로 일부러 만들었습니다. 이게 익고 나서 오겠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김치를 만든 지 사 일이 지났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일부러 밖에 빼놔서 새콤하게 익힌 김치고요. 왼쪽 거는 그냥 그대로 냉장고에 넣어놨습니다. 이 김치는 겉절이와 다르게 새콤하게 익혔을 때 맛있는 김치고, 그냥 먹어도 좋지만 일부러 건더기를 최소화하고 고춧가루를 최소화해서 찌개나 이런 요리들에 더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김치니까요. 당연히 익힌 게 맛있을 거고, 저는 원래 그리고 익은 김치가 좋아요. 겉절이가 아닌 이상은 덜 익은 김치는 먹질 않습니다. 얘는 안 익은 김치고 푸릇푸릇하게 모양도 예쁘고, 그때 조금 덜 절여진 맛이 있었는데 지금 전혀 그런 거 없이 아주 괜찮은 상태 같고요. 얘는 일부러 익혀놓은 겁니다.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들어서 보시면 비교가 한눈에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접시에 담아서 모양이 좀 그래도 예쁜 모양이 나와야 되니까 높게 썰어 보겠습니다. 맛이 어떤지만 아주 간단하게 봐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일단은 안 익은 거를 한 입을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먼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배추를 잘 절이는 게 김치를 담그는 거의 가장 큰 포인트인데, 그게 힘드시면 요새는 절인 배추 많이 파니까 그 절인 배추를 사용하신다든가, 아니면은 처음부터 잘라서 소금 설탕에 잘 절여가지고 그리고 나서 그냥 그대로 하셔도 맛의 변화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안 익은 건 더럽게 맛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야, 여러분들이랑 저랑 절이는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지금 제가 딱 이대로 한 거에는 짜지 않고요. 젓갈의 풍미가 살아있고 굉장히 시원합니다. 시원한 맛을 굉장히 잘 줘요. 저는 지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의 김치가 완성이 됐거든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혹시라도 해보신다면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원하고 건더기가 많지 않아서 깔끔하고 그런 풍미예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익었을 땐 어떤 맛이 될지 그것만 딱 봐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뭐 고춧가루라든가 뭐 이런 건더기가 많이 없어요. 이런 김치들이 나중에 요리했을 때 굉장히 맛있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익은 게 어떤지 맛을 보겠습니다. 익히는 정도는 삼 일 동안 밖에서 일부러 익히고 냉장고에 넣어서 하루를 더 있어서 오늘은 사 일째입니다. 향기는 익은 향기가 잘 나는데요. 아마 완벽하게 익진 않았을 거예요. 그렇다고 밖에서 완벽하게 익혀서 넣어버리면 이거 다 언제 먹지?
음, 지금 먹었을 때 미친듯이 시거나 그런 건 아니고 새콤하면서 딱 씹었을 때 그 굉장히 시원하고 주시하다. 제가 표현력이 좀 약해가지고 표현이 잘 안 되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시원하고 새콤하면서도 되게 너무 맛있어요. 이걸 어떤 요리에다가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제가 요리를 위해서 하는 김치는 저는 개인적으로 국물을 일부러 많이 좀 만듭니다. 국물이 많아서 그 국물을 요리에 사용을 다 하거든요. 건더기가 너무 많거나 고춧가루가 너무 많으면 나중에 그 국물 사용할 때 굉장히 부담스러워지는 그런 김치라고 느껴지는데, 요놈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라이트해서 어떤 요리에다가 어떻게 사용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그냥 밥이랑 요거만 먹으면 되겠어요. 오늘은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이 안 익은 거랑 얘랑은 완전히 다른 거죠. 어떤 김치나 마찬가지로 그렇겠지만 그냥 이 레시피 이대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김치에다가 양념을 묻히실 때 지금 이건 굉장히 묽은 양념이잖아요. 저처럼 그렇게 요 조그만 거에다가 해가지고 무식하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는 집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게 있었지만 여러분들은 하신다 그러면 큰 곳에다가 좀 넣어가지고 김치 넣고 대충 이렇게 버무리시기만 하면 돼요. 어차피 이 양념이 굉장히 묽은 양념이라 그냥 대충 버무려가지고 쑥쑥쑥쑥 집어서 보관을 하시면 훨씬 더 편할 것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성공적인 요리가 완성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리듯이 그냥 남들이 다 하는 뻔한 그런 것만 하면 아하부장 유튜브가 필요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서 보시는 분이 많이 없어도 저는 항상 제 길을 갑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하부장이었습니다.